어, 전국 교사 모임, 이번 모임을 통해서 내 마음에 가장 남는 키워드 세 가지를 멘티로 마지막으로 정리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벌써 한 스물한 분 정도 참여해 주셨습니다. 글자, 큰 글자가 이제 가장 많이 쓰신 내용이겠죠. 예, 어, 그래서 식별이라는 것에 대해서 사실 깊은 공감, 또 이제 채팅창에 세상에 이제 저기다 글자를 써주셨어요. 사랑이라고. <laughs>
<laughs>
공감이라고 채팅창에 남겨주시기도 했고요. 어, 식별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큰 글자로 나와 있네요. 어, 그리고 이해, 동반, 또 존중, 또 생명에 대한 내용들도, 그리고 제삼의 길, 사랑이라는 표현이겠죠.
음.
예, 적극적으로 이렇게 이해하고 남아있는 키워드를 이렇게 나눠주셔서 감사드립니다.